얼굴이 왜 이러는 거야? 여러분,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디즈니랜드 가는 날. 오늘 저희 다 어제 엄청 일찍 일어나고 다 얼마 못 자서 오늘 잘 놀 수 있을지 걱정이 되네요. 여러분, 저희는 버스를 운 좋게 탔습니다. 예매를 못 해가지고.
표가 1,800엔이.
근데 앉아서 가는 건데 1,800엔? 나는 2,000엔도 낼 수 있어.
진정해. 응. 진정해.
지하철비도 비슷할 것 같아요. 벌써 집에 돌아가고 싶다는 현목씨. 아직 입장하지도 않아. 우리 타노시미하게 놀자. 사람이 진짜 많아요. 지금 시간은 6시 53분.
와, 6시 3분이야? 미쳤네.
지금 시간 몇 시죠, 예림씨?
7시 12분.
6시 50분에 도착해서 앉아서 밥을 먹으면서. 야, 민재 누가. 여러분, 저희는 주말인데 3개 다 잡았어요. 그쵸? 근데 레스토랑을 예약해야 되는데 그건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. 그냥 안 뜨던데요? 밥 안 먹으려고요, 그냥. 너무 덥고
알려주세요.
재밌을 것 같아. 뭐라는 거야.
나도 맞아. 재밌을 것 같아.
그리고 건물 안에는 다 시원해서 가끔 걸어 다닐 때 시원해서 좋아. 근데 여러분 올 때 진짜 양산은 꼭 챙겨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 양산 없으면은 그냥 안 살고 싶을 것 같아. 옛날에는 여기 디즈니씨에 놀이기구 앞에 옛날에 매직패스 그거 있었던 것처럼 거기 QR 갖다 대면은 예매 가능한 거 뜨고 그랬거든? 지금도 있냐?
더 현대식으로 바뀌어서 폰으로 된 거 아니야?
미쳤다. 너무 예뻐요.
저요?
<laughs> 저희는 지금 스프링 어쪽에 가고 있습니다. 라푼젤 타러. 아, 여러분 이게 왜 이렇게 가는 길이 멀까요? 저희
이게 그거래. 그 열사병 치료?
이제 다 사왔네. 현무 뭐 샀어?
저 그냥 물 샀습니다.
그래.
200엔짜리 600ml.
야, 우리 이제 힘내서 다시 오아시스. <laughs> 나 안 묻었어, 민지야.
힘내서 오아시스 만들기.
<laughs> 여러분 미쳤어. 진짜 예쁘죠? 미쳤다. 저는 어릴 때 라푼젤 제일 좋아했어요. 어? 와, 미쳤다, 얼굴. 여러분, 저희는 들어왔어요. 근데 신난다. 개 이쁜데?
아, 이거 미쳤다. 이거 진짜. 이거 굿즈 있을 것 같아. 이거 무조건 살 거야.
이거 무드다?
아니, 저 옆에 보라색 저거. 저거 라푼젤이 저것만 가지고 오잖아, 집에. 여러분, 이거 줄 진짜 적어요.
그러니까요.
그냥 이거는 돈 안 들이고 스탠바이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차라리 겨울왕국을 DPA? 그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너무 가까워.
야, 그럼 난 뭐가 돼?
여러분, 저기 라푼젤 있어요.
근데 진짜 자연스럽다.
네, 여러분, 너무 예쁘죠? 근데 여기는 예매를 못했어요. 세 번째 놀이기구를 타러 왔습니다.
피터팬, 피터팬 타러 왔어요.
근데 그 와중에 제 목풍기가 죽어가지고 지금 다행히 시원한 곳에 들어왔어요. 근데 밖에만 덥고 사실 안으로 들어오면 다 시원해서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먹을까? 안녕, 나랑 밥 먹을래?
디저트에 10,000원.
짜잔.
뭐 취급을 드릴 거였는데 그냥 써달래.
그거 아니야?
그러니까 뭐
어? 짠. 저희 쫄보라서 하나씩 나눠 먹기.
가격이 너무 비싸요.
아카이네. 개 이쁜데? 여러분, 손수건 없으면 여기 못 와요. 손수건이랑 양산 없으면 못 와요. 그리고 돈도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, 생각보다. 약간 돈으로 사는 느낌, 모든 걸? 그리고 나는 이 QR을 뭐야, 그 스탠바이?
응.
그거를 줄 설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게 더 짜증나. 좀 당황스럽네요. 저렇게 좀 급강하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. 아, 아니지, 예.
쫄이신가요?
아니요, 아니요.
ことになるその素晴らしい世界については、決して口外しないと約束してくれ。
이거 타러 왔습니다. 이야, 무서울 것 같아.
많이 멀어서.
자, 안녕.
Hello.
안녕. <laughs> 나 바라준다.
인사해줘.
<laughs> 따고 이렇게 살 것 같을 리가 있나?
살아났어요.
해줘서 너무 좋아요.
너무 좋아요.
이랬는데 나 모찌모찌까지 먹으면 진짜 천국 갈 것 같아.
근데 맛 없으면?
어? 아, 없으면? 여기 뛰어내려야지.
진짜 가는 거지, 천국에.
<laughs>
얘들아 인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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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. 안녕. 삼남매예요 뒤에. 둘, 셋. 짜자잔. 우와. 헉, 미쳤다. 어휴. 집에 도착하면 10시가 넘을 것 같기 때문에 여기서 밥을 먹고 갈 겁니다. 저희는 어떤 라멘집에 왔어요. 맛있겠다. 저희가 타야 되는 거는 9시 3분? 9시 3분 차입니다.
존나 내 블로그 본 거 아니야? 야, 너 뭐 내 블로그를 어떻게 봐? 블로그 출연했어. 호르몬 누나 야식 먹어.